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어, 제십사 주차는 아동복지의 전망과 과제, 어, 이것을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십오 주차 강의는 이제 기말고사를 보실 텐데 어, 봐서 다른 거를 뭐 좀 올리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십오 장 한번 보겠습니다. 이 교재에서 제십오 장 이것은 이제 아동복지의 전망과 과제에 대해서 나왔는데, 어, 이, 이 부분 하나하나 좀 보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아동복지의 전망 그리고 과제 이렇게 해서 어, 수업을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아동복지의 전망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이제 어, 한 다섯 가지 주요 이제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뭐 새로운 사회 환경 변화에 따른 아동 정책 수립 및 실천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 아동보호 체계 정립 및 아동복지 실천 추진 기반의 조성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부모 교육 및 가족 지원책 강화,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취약계층 아동 지원 수준 향상, 아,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아동 복지 영역 개발과 전문성 향상. 이렇게 해서 이 다섯 가지가 어, 주요 전망이다. 우리나라 아동복지에 이제 이렇게 이제 방향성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어, 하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새로운 사회환경 변화에 따른 아동정책 수립 및 실천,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이 우리 사회는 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빠르게 변화하고 있죠. 어, 특히 이제 저출산, 이제 고령화, 어, 이런 문제는 굉장히 이제 심각한 문제인데, 이, 이 고령화 저출산 어, 뿐만 아니라 어, 한부모 또는 재혼 가정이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문화 가정이 또 확산되고 있고, 어, 그리고 또, 어, 이 무엇보다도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이런 산업혁명 시대에 에, 도래하면서 어, 디지털 전환, 이런 거대한 흐름이 이 결과적으로 어, 우리 모두뿐만 아니라 어, 아동의 어떤 삶의 방식, 이런 것을 어, 근본적으로 이제 바꾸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어떤 사이버 폭력이라든지 뭐 디지털 격차, 어, 그리고 어, 인공지능이 아동의 발달에 미치는 이런 영향, 이런 새로운 어, 이슈들이 끊임없이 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변화 속에서 이 우리가 말하는 아동복지 정책, 이, 이것은 어, 단순히 어, 기존의 틀을 유지한다, 어, 이것을 넘어서서 어, 급변하는 사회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어떤 어, 새로운 정책, 이런 새로운 정책 패러다임을 이제 수립할 때가 됐죠. 어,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어, 디지털 네이티브 아동, 어, 이런 아동들을 위해서 어, 디지털 시민성 교육을 시킨다든지, 또 온라인에 대한 그 유해 환경으로부터 어, 아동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사이버 안전망을 구축한다든지, 또 에이아이와 같은 어떤 신기술, 어, 이것이 아동의 학습과 발달에 어, 긍정적으로 이제 활용될 수 있도록 뭐 지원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방안 등이 어, 정책적으로 이제 논의되고 있습니다. 어, 더구나 이제 기후 변화와 어, 또 전 지구적 문제들, 어, 이런 것들이 또 아동에게 이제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이제 간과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정책 이런 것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아동의 참여죠. 어, 그래서 정책을 수립하고 이제 실천하는 과정에서 어, 아동의 목소리가 얼마나 반영되는가, 어, 그것이 이제 정책의 성공 여부를 이제 결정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천구백팔십구 년에 어, 유엔 아동 권리 협약, 어, 여기에 이제 명시된 어, 아동의 참여권, 이 아동의 참여권은요, 단순히 이제 구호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어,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어, 정책 과정에 예, 아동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마련하는 것을 이제 의미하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예를 들어 아동의회나 아동참여위원회, 어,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아동들이 어, 직접 자신들의 어떤 필요, 의견, 이제 이런 거를 제시하고요. 그것이 정책에 반영되는 구조, 이제 이런 걸 만들어야 되죠. 어, 그래야만 어, 아동의 삶에 진정으로 부합하는 어떤 살아있는 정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해서 요즘에는 아동의 어떤 적극적인 어, 참여를 어, 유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삼 차 아동정책 기본계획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 어, 그래서 어, 이런 어, 아동정책 기본계획 삼 차 수립의 기초연구에서는 어, 현대 아동이 맞이하는 사회환경 변화 중 어, 우선 고려사항을 어, 제시를 했는데, 어, 이것이 이제 첫 번째로 어, 디지털 사회로 가속화됨에 따라 어, 위험한 환경과 과도한 사용으로부터 어, 보호를 하자. 그래서 안전한 디지털 환경 조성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지속적인 양극화로 인해서 어, 사회 경제적 또 교육적 또 지역적 격차, 어, 이런 개선이 이제 시급하고요. 또 격차 해소를 통해서 어, 아동들이 안정적으로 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사회 환경 마련이 필요하다. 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리고 또 어, 전 세계적으로 유례 없는 어떤 지속적 감소, 어, 이 지속적 감소가 바로 출생률인데, 어, 우리 사회에서도 역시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 자녀가 있는 모든 가정, 또 자녀 양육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인식 개선, 또 아동 관련 인프라와 또 와해 현상이 이제 해소되어야 되겠죠. 어, 그리고 또 생태계를 위협하는 기후변화에 관한 이제 사회적 관심이 요구되고 있고요. 또 기후변화나 또 다양한 어, 재난이 어, 아동에게 미치는 영향, 이것을 확인하고 또 이에 따른 대응책, 이 대응책 마련이 이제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아동보호 체계 정립 및 아동복지 실천 추진 기반의 조성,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것은 이제 어, 아동보호 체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요. 또 아동복지 실천의 기반을 튼튼히 하는 것을 말하죠. 어, 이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아동학대 문제의 심각성은 어, 우리 사회의 가장 큰 아픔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과거에는 이 아동학대가 어, 주로 가정 내 문제, 이제 이렇게 치부되었었는데, 어, 이제는 어, 개인의 훈육 차원으로 인식되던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것이 아니라 어, 이 아동 학대가, 아동 학대가 어, 명백한 범죄고 또 사회 전체가 나서서 어, 해결해야 할 문제라는 인식이 이제 확고히 자리 잡았죠. 어, 그래서 이제 매도 이제 폭력으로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동학대 사망 사건이나 또 장기적인 학대 피해 사례, 어, 이것은 여전히 어, 우리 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죠. 어, 그래서 현재 이 현재의 어떤 아동보호 체계가 아직도 완벽하지 않다, 이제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전 예방하고 조기 발견하고 또 신속한 개입을 하고, 어, 사후 관리하고 이런 통합적이고 어, 체계적인 어, 아동보호 시스템을 어, 구축해야 된다. 이제 이것이 무엇보다도 시급하죠. 어, 그래서 어, 이것을 위해서 어, 아동학대 전담 인력 이런 어, 확충과 또 전문성 강화 이런 게 이제 필수적이고요. 어, 경찰과 또 의료기관 그리고 교육기관, 어, 그리고 지역사회 유관기관 간의 어떤 어, 유기적인 그런 협력 네트워크를 이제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동복지 서비스의 어떤 접근성을 높이고요. 어, 필요한 아동이 어, 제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어, 서비스 전달 체계를 이제 효율적으로 어, 정비하는 것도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어떤 물리적인 그런 인프라를 늘리는 것을 넘어서서 어, 찾아가는 서비스, 또 맞춤형 서비스, 이런 아동의 특성과 어, 상황에 맞는 그런 유연한 서비스, 이런 유연한 서비스 제공이 어, 모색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어, 아동복지 종사자들의 어떤 소진 문제, 에너지 번아웃 문제를 해결하고요. 또 그들의 전문성을 어, 지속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지원 체계를 어, 마련하는 것 또한 중요한 어, 기반 조성의 한 축이 됩니다. 그래서 아동복지 현장에서 어, 일하는 분들이 안정적인 환경에서 이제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만 아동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 아동 보호 체계는 국가가 반드시 개입해야 하는 아동을 대상으로 한 어, 보호 목적의 아동복지 체계를 이제 주로 의미하고요. 어, 그래서 아동보호 체계는 학대로부터 아동을 보호하기 위해서 학대를 조사하고 판정하고 사후관리를 하는 아동학대 보호체계, 그런 것과 이 아동학대 보호체계와 그 다음에는 이제 친부모가 사망하거나 또 아동을 돌보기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에 이 아동을 보호하는 가정외 보호체계, 그 두 가지를 이제 주 영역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부모 교육 및 가족 지원 어, 책 강화. 이제 이 부분은요, 이 아동 복지의 가장 중요한 토대는 바로 가정이죠. 어, 그래서 아무리 좋은 뭐 외부 서비스도 어, 가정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어, 그 효과가 이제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부모 교육과 또 가족 지원책, 어, 이것을 강화하는 것은 어, 아동의 건강한 성장 또 발달을 위해서 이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서 말하는 어떤 부모 교육, 이것은 단순히 이제 자녀 양육 기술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섭니다. 어, 어떤 긍정적 양육 태도 함양하고 또 아동 발달 단계에 대한 이해, 그리고 아동의 권리 존중에 대한 어떤 인식을 높이는 그런 총체적인 교육이 다 필요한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과거의 어떤 권위주의인, 권위주의적인 양육 방식이 이, 아니고 이제는 상호 존중 또 소통, 이것을 기반으로 한 민주적인 양육 방식. 그래서 그 권위적인 양육 방식에서 이제 민주적인 양육 방식을 어, 부모들이 습득할 수 있도록 이제 지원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학교나 또 지역사회복지관, 또 건강가정지원센터 이런 다양한 기관들이 어, 연계를 해서 어, 생애 주기별 또 가족 형태별 어, 맞춤, 이 맞춤 부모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제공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회적 변화로 인해서 에, 가족의 형태가 다양해지면서 한부모 가정, 조손 가정, 또 다문화 가정 이런 특정 어, 가족, 그리고 어, 여러 가지 가족 형태가 겪는 어려움에 대해서 어, 맞춤형 지원책이 이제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혼 가정의 어떤 자녀를 위한 어떤 심리 상담, 또 조손 가정의 조부모를 위한 양육 지원, 또 다문화 가정 부모를 위한 한국어 교육, 또 문화 이해 교육, 어, 이런 것이 어, 아주 어, 중요한 교육이 될 수가 있죠. 어, 그리고 이 단순히 어떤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서 정서적 지지, 정보 제공, 또 사회적 관계망 형성, 어, 이것을 돕는 어떤 통합적인 어, 가족 지원 서비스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족이 어, 아동을 건강하게 양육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강화하고 또 궁극적으로 어, 아동의 안정적인 성장, 이것을 도모하는 어, 그런 어, 부모 교육 및 가족 지원책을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모 교육 및 가족 지원책 강화, 이것은 아동의 문제 행동이나 또 상황 이면에는 사실은 문제 가족이나 문제 부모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어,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라 그러는데 어, 문제 가족이라든지 문제 부모가 있을 때 어, 자녀가 어, 성인이 되어서도 문제 행동을 하고 또, 어, 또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모 교육 또 가족 지원책 강화, 이것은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아동복지가 가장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 가족의 한 구성원으로서 아동에 대한 초점을 두고 어, 가족을 통한 아동 지원 또 육성 이제 이런 걸 도모할 필요가 있죠. 어, 그리고 이제 학령기 아동 청소년을 위해서 어, 학교 사회복지 활성화를 통해서 어, 학교 복지를 구현하고 또 학교 폭력이나 또 부적응 등의 문제를 어, 예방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어, 취약계층 아동의 지원 수준 향상, 어, 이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우리 사회 모든 아동이 어떤 동등한 출발선에서 어, 성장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하는 것, 이것은 어, 아동복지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입니다. 어, 특히 이제 경제적 빈곤, 또 장애, 질병, 또 사회적 편견, 어, 이런 것으로 인해서 어, 취약한 환경, 이런 취약한 환경에 놓인 아동들은 어, 사실은 더 많은 관심과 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이 취약계층 아동 지원은 어, 단순히 어떤 물질적인 지원을 넘어섭니다. 어, 교육기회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어, 그래서 어, 이런 교육계 불평등을 교육, 교육기회의 어떤 불평등 이 해소를 위해서 어, 아동들에게 어, 지원 수준을 이제 향상해 줘야 되는 부분이죠. 어, 특히 이제 저소득층, 이 저소득층 아동들이 어, 양질의 교육, 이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어, 교육비를 지원한다든지 또 학습 멘토링, 그리고 또 어, 방과 후 돌봄 서비스, 어, 이런 거를 지속적으로 확대를 해 가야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장애 아동, 또 장애 아동의 경우에는 어, 통합교육 환경을 조성하고요. 어, 특수교육 및 또 재활 서비스, 이런 서비스의 어떤 접근성을 높여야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이 아동들이 어떤 사회의 구성원으로 어, 온전히 참여할 수 있도록 어, 물리적 또 심리적 이런 장벽을 이 허무는 노력이 이제 지속되도록 도와줘야 되겠죠. 어, 그리고 어, 정서적 지원, 어, 이것도 이제 간과할 수가 없는데, 이 취약계층 아동들은 어, 스트레스와 좌절감 이런 거를 어, 일반 아동보다 더 많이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심리 상담해주고 정서 지원 프로그램 등을 해주고, 어, 이런 어, 심리 상담과 어, 정서 지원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어, 건강한 자아, 이런 건강한 자아를 형성하게 되고요. 또 사회 적응력, 이 사회 적응력을 높일 수 있도록 어, 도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이제 이때 중요한 것이 어, 심리적 정서, 어, 심리적 어, 또 심리 상담, 정서 지원 프로그램, 어, 이런 걸 해줄 때 중요한 것은 어, 낙인 효과, 이런 낙인 효과를 최소화하면서 이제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지원의 과정에서 어, 아동들이 어, 소외감을 느끼거나 또 차별받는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어, 보편적 복지의 어떤 틀 안에서 어, 필요한 자원을 제공하되 어, 선별적으로 더 많이 필요한 사람, 필요한 아동에게는 어, 섬세한 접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동 개개인의 욕구를 파악하고 또 그에 맞는 어, 개별화된 어, 지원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어, 성공적인 지원의 이제 핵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취약계층 아동 지원 수준 향상은 이 아동복지 예산 자체가 어, 열악해서 어, 취약계층 아동에 대한 복지 수준이 최소의 수준이다라는 게 현실이고요. 어, 그래서 어, 저소득 모자 가정이나 또 부자 가정의 아동 양육비, 이런 아동 양육비 지원 단가를 이제 인상을 해야 되고 현실에 맞게끔, 또 지방자치단체별로 어, 차이가 나는 어떤 교육 부대 경비, 그러니까 학교 품비, 교복 구입비 이런 것도 어, 차상위 계층과 차차상위 계층으로 어, 확대해서 어, 상향 조정할 필요가 있다. 이것이 이제 아동의 어, 취약계층 아동의 지원 수준을 어, 향상시키는 한 방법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시설 거주 아동의 경우에 어, 생활 수준 향상을 위해서 어, 시설 개보수와 어, 운영을 지원하고요. 또 보호 아동의 원가정 복귀, 이 원가정 복귀를 위한 어, 실효성 있는 가족 보존 서비스의 도입, 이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소규모의 그룹홈이나 어, 또 소속사 제도로 전환해서 아동이 보다 아, 가정에 근접한 그런 생활 환경에서 이제 양육될 수 있도록 아동의 특성에 따른 음, 특수 그룹홈을 도입하고 또 전문 서비스를 강화해야 된다. 또 이렇게 교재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아동 복지 영역 개발과 전문성 향상, 어, 이제 이 부분을 보겠는데, 어, 이 아동복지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하죠. 어, 어, 특히 이제 아동복지 영역 개발과 전문성 향상, 이제 이 부분은요, 이 이제 과거의 아동복지가 어, 주로 시설 보호나 또는 뭐 빈곤 아동 지원, 어, 여기에 초점을 맞췄다면, 어, 이제는 어떤 아동의 삶과 관련된 어, 그런 모든 영역으로 이제 그 범위를 넓혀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아동의 권리를 이제 보다 전면적으로 보장하고 또 아동의 어떤 전인적 발달, 이 전인적 발달을 이제 지원하기 위해서 이 아동 복지 영역 개발과 어떤 전문성 향상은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래서 어, 아동의 여가 및 문화활동 지원 이런 것도 이제 어, 중요한 이제 새로운 영역이 될 수가 있는데, 이 아동들이 건강하게 놀고 또 다양한 문화활동, 이 문화활동을 통해서 어, 창의성을 발휘하고 또 성장할 수 있는 기회, 어, 이런 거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서서 아동의 어떤 사회성 발달, 이 사회성 발달과 어, 정서적 안정에 이제 큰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아동의 어떤 건강권 보장, 어, 이건 역시 어, 질병 예방 및 또 치료를 넘어서서요. 어, 신체 활동 장려하고 또 건강한 식습관 교육하고 어, 그리고 정신 건강 증진, 어, 이런 것까지 다 포괄하는 개념으로 이제 확대되어야 합니다. 특히 아동들의 어떤 스마트폰 과의존, 또 미디어 중독 문제, 이런 게 굉장히 심화되고 있죠. 어, 여기에 대해서도 어, 예방 및 개입 프로그램이 이제 시급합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런 여러 이제 새로운 영역들을 어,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해서 어, 아동복지 실천가들의 어떤 전문성 향상이 이제 필수적이죠. 어, 그래서 이 급변하는 사회 환경에 맞춰서 어, 새로운 지식, 기술 습득하고 또 다양한 아동 문제에 대한 이해를 높여야 되고, 어, 그래서 어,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어떤 지속적인 교육 훈련도 필요하고요. 또 어, 사례된 슈퍼비전, 어, 그리고 다양한 그 다학제적 협력, 어, 이런 것이 활성화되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 아동복지 실천 현장에서 어, 여기에 대한 연구 또 이론 개발 이런 것도 병행이 되어야 되겠고요. 어, 또 실제적인 문제 해결 능력, 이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어, 전문가를 또 양성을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 이 아동복지 전문가가 어, 아동의 삶 전반에 걸쳐서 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어, 역량을 강화해야 하는 어, 그런 아동복지 영역 개발과 전문성 향상, 이것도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겠죠.
아, 그래서 어, 보호 대상 아동에 대한 보호 수준을 높이고 또 국가 책무를 강화하기 위해서 아동보호 전담요원의 근무 요건을 개선하고요. 또 각 지자체별로 어, 아동보호 전담요원의 채용을 가속해야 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질 높은 슈퍼비전의 어, 제공 체계를 마련해서 어, 이들의 어떤 전문적 역량, 이 전문적 역량을 어, 강화하고 이제 지원해야 되겠죠. 아, 그래서 이제 아동이 자기 보호 능력이 약하고 또 아동기 특성인 어떤 무한한 잠재성 또 가능성, 이것으로 인해서 어, 이 시기에 적합한 어, 아동복지 전문가, 이런 아동복지 전문가들의 영향력, 이 영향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아동기에 대한 전문 지식과 또 기술을 갖춘 어, 전문 인력의 역할이 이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속적인 전문성 향상을 위해서 어, 또 노력을 해야 되고 지원 체계가 또 있어야 되겠죠. 어, 이렇게 일 차시를 마치고 이 차시 곧 이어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